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0년 4월 1일 수요일 4월의 첫 번째 날입니다. 시그널마스터 자동신호 차트. 오늘은 나스닥 자동신호 벼락치기 어떻게 했는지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널마스터 네이버 2000명의 구독자와 함께하고 있고요. 유튜브와 네이버에서 시그널 마스터를 검색하시면 지금 보시는 차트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우선 뉴스를 좀 볼게요. 어제 뉴욕 증시 일단 지표가 양호하게 나왔어요. 미국뿐만 아니라 중국도, 미국과 중국 모두 다 주요 지표가 이제 예상보다 양호하게 나오면서 일단 좀 올라갈 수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을 했는데, 아직도 여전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한 어떤 경기 침체 부담이 계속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죠. 2008년 금융위기 이후 최악이다. 그리고 또 1987년도에 있었던 하락세 이후에 가장 또 큰 폭이다. 이러면서 여러가지 우려 섞인 말을 내놓으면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금 미국이 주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쪽에서는 1%, 2%대의 하락을 계속적으로 좀 이어가고 있어요. 지난 3거래일의 상승 이후에 조금씩 하락을 다시 하고 있죠. 이게 다시 임계점까지 오면 한 번 더 큰 폭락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예상도 좀 할 수 있겠습니다. 나스닥 오늘 자동신호 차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은 세 번째 있죠. 세 번째 나스닥 차트 최대 버튼을 누르고요. 같이 한번 볼게요. 나스닥 시작합니다. 22시 30분 부근에 이제 미국장이 개장을 하죠. 22시 30분에 개장하면 일단은 중요한 가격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7800대가 중요해요. 7800. 7800 가격이 중요한데요. 첫 번째 신호는 나스닥 매수입니다.
나스닥 나스닥 매수 진입.
매수 사인이 나오면 소리가 나면서 신호가 같이 들어오죠. 일단 7800에서 좀 멀어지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다.
나스닥 입절.
1차 익절, 3, 2차, 3차, 40tick까지요.
나스닥 입절.
76tick 45만원 수익 챙기고 2차 진입 대기해 보겠습니다. 7800만 지켜주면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 나스닥 매도입니다.
나스닥 나스닥 매도 진입.
신호가 나오고 초보자분들 처음 거래하시는 분들은 이 신호보다 뒤쪽으로 10tick에서 20tick 뒤로 밀리면 잡는 거를 고려를 하세요.
1차 12tick,
나스닥 입절.
2차, 3차 다시 바로 나옵니다.
나스닥 입절.
2차 진입은 매도였죠. 이렇게 완성하고요. 세 번째 진입까지 보겠습니다. 세 번째 진입 나스닥 매도입니다.
나스닥 매도 진입.
7800에 접근하면서 12tick 익절 주고요.
나스닥 입절.
24tick 나오고 본청으로 방어하고 끝냈네요.
나스닥 입절.
36tick에서 20만원가량 수익을 챙겼습니다. 전체 110만원 수익. 전체 거래한 시간은요, 보시는 것처럼 아래 보시면은 22시 40분부터 22시 53분, 약 13분 동안 벼락치기 수익 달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마스터 차트 나스닥 벼락치기에 대해서 수익 나는 모습 같이 보셨고요. 지금 보시는 차트 누구나 본인 PC에 설치가 가능합니다. 오늘장 잘 마무리 하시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